39세에 죽기까지 전쟁만 64번. 그가 다녀간 곳엔 성이 세워졌고 그가 남긴 기록은 아직도 돌에 새겨져 있다. 한반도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다스린 왕, 광개토대왕. 광개토대왕은 15살에 왕이 됐어. 이름은 담덕. 그가 왕이 되자마자 한 일은 무조건 나가 싸운다. 첫 타깃은 백제. 한강 유역을 되찾기 위해 백제 58성을 단숨에 점령. 백제를 무너뜨린 것도 모자라 왜까지 쫓아가서 박살. 광개토대왕비에는 왜가 신라를 괴롭혀서 내가 군대 보내줬다는 기록이 있어. 후연까지 침공해서 국경을 만리장성 근처까지. 정말 말 그대로 정복왕 그 자체. 광개토대왕의 업적은 광개토대왕비라는 거대한 돌비석에 남아있어. 이건 그냥 비석이 아니라 역사와 영토, 전쟁과 승리를 돌에 새긴 공식 기록. 지금도 중국 길림성에 그대로 남아있어. 무려 1500년 넘게 15살에 왕이 돼서 39살에 죽기 전까지 고구려의 영토를 5배로 늘린 남자. 그 덕분에 고구려는 한반도 역사상 가장 넓은 나라가 되었어. 그는 단순한 왕이 아니었다. 고구려를 제국으로 만든 전설, 광개토대왕, 그 이름을 기억하라. 더 많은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 모모라면 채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